근데 저는 일단 그 되게 초반 장면에서 이렇게 멍하니 막 보다가 방탄소년단 뭐 1열 됐어
아,
티켓팅.
이러면서 숨소리까지 들을 수 있어라고 하길래
아.
음,
아니 저렇게 사무실에서 사무실 컴퓨터로 1열 절대 할 수 없거든요.
음.
음,
정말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PC방에서 우리가
네네.
음.
막 여러 지금 용병들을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지 1열이 될까 말까.
저도 그 장면에서 좀, 좀 이렇게 리얼리티가 떨어지지 않나, 이 영화가. 방탄소년단 1열을 이렇게 사무실에 앉아서 티켓팅 한다는 거.
한다는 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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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발스님 복장은 이제 완전 여름이네요.
오랜만이네요.
네, 아, 너무 덥던데요.
네.
진짜 덥더라고요, 오늘.
음,
제가 좋아하는 봄이 갔어요.
<laughs>
아니, 꽃도 벌써 져가더라고요, 이제.
네. 여름의 초입에 개봉한 영화, 오늘 다룰 영화는 걸캅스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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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캅스.
네.
20대 여성의 자살로 추정되는 사건이 또다시 발생했습니다.
굉장히 논란이 많았었지만 개봉 첫날 예상보다는 지금 제 예상보다는 지금 관객이 CJ가 배급을 하다 보니까 극장도 되게 많이 잡아줬고 이렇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계속 이어갈지 아닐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음, 음,
저는 뭐 생각했던 것보다는 재밌었어요. 초반에는 너무 재밌던데요.
네, 맞아요.
예, 되게 웃겨져.
전 이거 각본을 누가 썼는지 궁금할 정도로 소위 말하는 이제 대사빨이 너무 좋아가지고 궁금하더라고요.
음,
누가 썼는지.
이 영화는 시작이 이 대표가 필립 모멘터 대표가 이 라미란 씨를 너무 좋아해서 라미란의 그 포텐셜과 가능성, 그 연기력 할 영화들이 너무 없기 때문에 라미란을 위해서 뭔가를 만들어 보자는 마인드에서
음, 아,
음.
시작한 프로젝트예요.
음,
또 사회적 분위기가 페미니즘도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고 또 여자 그 배우들도 할 수 있는 영화가 좀 뭔가 필요한 시점에서 딱 맞아떨어서 제작에 들어갔는데 이게 영화가 공개도 되기 전부터 요새 좀 뜨거운
음.
음,
이슈 때문에 영화도 안 본 상태에서 지금 욕들이 엄청나게 많이 보면서 저 엄복동하고 지금 <laughs> 비교가 돼서 걸복동이라는 얘기까지
음. 음. 네.
<laughs>
음.
나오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 정도는 아니고.
그러니까 저도
네.
네,
걸복동이라는 얘기 듣고 도대체 어느 정도길래 하고 이제 어제 심야 1시 반 영화를 이제 봤는데 생각보다 관객이 꽤 많았고요.
음, 네,
목요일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재밌었어요.
음.
음,
되게 빵 터진 장면이 몇 개 있는데 이따 한번 다 어떤 장면들에서 터졌는지 한번
음, 네, 네, 네.
음.
들어보고 싶네요.
저는 제가 직장인이라서 그런지 그냥 염혜란 상사 몰래 하는 모든 행동이 재밌었어요. <laughs> 그냥 몰래 뭔가를 하다가 이렇게 각자 자리로 재빠르게 누가 가장 재빠르게 일하는 척 할 수 있느냐, 내 화장실 갔다, 뭐 똥 싸러 갔다 이런 거 다 대신 변명해주고
음, 음, 음,
네네.
저는 그런 장면이 재밌었어요. 네. 상사 몰래 하는 모든 것들.
음.
음.
네. 다른 뭐 어떠신지. 건펠리님은 재밌었던 장면이 하나도 없으셨다고 들었어요.
아, 진짜요?
네, 저는 오늘 그 12시 점심시간에 가서 영화를 봤는데 인상적인 재밌는 장면은 없었어요.
어,
뭐 사실 그런 변기, 뭐 대변 이런 개그도 사실
음.
음.
뭐 그냥 화장실 유머 정도? 딱히 네, 그냥 어디서 한번 좀 봤던 농담들의
그쵸.
그쵸.
네네.
연속이었던 것 같고, 네.
네.
저는 그 안재홍 배우가 카메오로 출연하잖아요.
<laughs> 아, 맞.
저 너무 웃겨가지고
귀엽더라고요. 네.
어떤 장면이었죠?
운동부인가? 이 얘기를 하잖아요.
<laughs> 음.
정말 너무 웃겨가지고 빵 터졌고 거기서 그 전에 이제 안재홍을 만나기 전에 헬륨가스를 이제 먹고 그 10대 아이들과의 이제
네.
아,
다툼을 벌이죠.
네.
그래서 빼박켄트가 뭐야? 막 이러면서
아니요. 빼박캔트? 빼박캔트가 뭐야?
그, 그 장면이 너무 웃겼고
<laughs> 아, 웃겼어요. 예.
그리고 장면들이 사실 되게 고전 유머, 어떻게 책으로 치면 진짜 만들기 유머 수준이었지만 그게 오히려 되게 순수하게 먹혔다고 해야 되나?
복고, 예.
특히 그 뭐지? 그 하정우 씨가 나온 그 카메오로 나온 장면에서 뭐 거울?
네, 네. 툭툭 떨어지고.
이렇게 하면 거울이 떨어지고 되게 이렇게 원초적인
어,
예. 단추 100개가 떨어지고.
개그인데
단추들이 주르륵 떨어지죠.
<laughs>
웃긴 거예요. 되게 개그 콘서트 보는 것처럼. 네, 그런 맛이 조금 있었어요.
하정우 씨가 워낙 이렇게 다른 영화 특별 출연을 절대 안 하거든요.
저는 그 기자시사회에서 봤는데 이제 카메오가 출연한다는 정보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다 미공개였었는데 이제 극장에서 다들 이제 이렇게 좀 기자시사 분위기가 되게 좀 숙연하잖아요.
아, 예, 예.
네, 다 보고 있는데 그 하정우 씨가 딱 나온 장 다들 어? 이렇게 해가지고
다들 놀라셨네.
아,
네, 더 놀라시고 하정우 씨뿐만 아니라 되게 적재적소에 뭐 성동일 씨라든지 안재홍 씨라든지 네, 되게 제때제때 나오는 뭐 카메오 보는 맛은 있었어요.
그쵸. 예.
특히 그 성동일 씨 사실 계속 그 자고 있는 그 서장이라고 해야 되나?
팀장.
네, 아 팀장?
팀장, 팀장.
네, 근데 결국 성동일 씨더라고요.
제가 영화를 재미없게 본 이유가 이 카메오에 대한 스포일러를 다 당하고 봐서 그런 걸 수도
음.
음,
있긴 할 것 같아요. 예.
이 성동일 씨는 그 라미란 씨가 첫 주연을 한다는 의미에 내가 뭐라도 하겠다고 그 얘기를 해서 출연하게 됐다고 합니다.
음,
근데 생각보다 그 배우들 다 연기를 괜찮게 하더라고요.
네,
네.
예.
이성경도 굉장히 잘했던 것 같고.
예, 이성경 씨는 원래 조금 하는 걸 알았었어요.
네.
저 역도요정 김복 뭐였는데
주.
<laughs> 김복주.
김복주.
김복동, 김복동이라고 하시는데.
김복주.
그 드라마를 제가 봤었던 계기가 이성경 씨 때문이었는데
맞아.
네.
연기를 잘하시더라고요 그때도. 예.
그 장면 맞아요.
그 전에 괜찮아 사랑해에서도 이성경 씨 연기가
네.
네, 그렇죠.
괜찮았죠.
하여튼 저는 그게 이 거기에 최수영이 직접 밝힌 게 아니라 그 염혜란 씨의 대사에서
음.
음, 음,
밝혀지는데
음.
음,
염혜란 씨가 연기를 너무 잘하니까 이 최수영의 역할을 이렇게 완성을 해주더라고요.
그분 잘하시죠. 예.
음.
자기 역할도 아닌데.
음.
그래서 진짜 그 장면에서 많이 웃었어요.
음.
음.
최수영 씨도 연기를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음.
그 부산영화제에서 출품했던 그 막다른 골목의 추억, 네, 거기서도 예, 연기
음. 거기서도 연기 잘했다면서요. 전 못 봤.
음. 음.
잘했거든요.
음.
네, 맞아.
잔잔하게.
음.
근데 저는 일단 그 되게 초반 장면에서 이렇게 멍하니 막 보다가 방탄소년단 뭐 1열 됐어
아.
티켓팅.
이러면서 숨소리까지 들을 수 있어라고 하길래
아.
음.
아니 저렇게 사무실에서 사무실 컴퓨터로 1열 절대 할 수 없거든요.
음.
음.
정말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PC방에서 우리가
네네.
음.
막 여러 지금 용병들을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지 1열이 될까 말까. 근데 그걸 하는 거 보고 저 보통 사람은 아니겠다 싶었는데 역시
알고 봤더니,
저도 그 장면에서 좀, 좀 이렇게 리얼리티가 떨어지지 않나, 이 영화가 방탄소년단 1열을 그 사무실에 앉아서 티켓팅 한다는 거.
한다는 게
그 수영 씨의 연기가 생각보다 이제 캐릭터가 재미가 있어가지고 영화의 분위기를 좀 많이 살린 것 같은데 본인도 이제 좀 다른 캐릭터 좀 이렇게 영화에 도전을 한다면 조금 더 개성이 있고 특별한 캐릭터를 해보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대본을 받아봤을 때 첫 대사가 욕이었대요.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냥 그 욕 대사 하나 보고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 네네.
예.
네.
어딘가에서는 그 욕을 어떻게 연습했느냐 찰지게 이렇게 표현하기 위해라고 하니까 세 글자로 답했다고 하던데요.
음.
라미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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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의외의 발견이었어요.
맞아. 초반에 욕이 엄청 적나라하게 잘 나오죠.
음, 음,
예.
지읒으로 시작되는
음,
예.
욕을 거의 뭐 모든 단어에 넣어서 <laughs> 접두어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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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정말 연기하다가 욕에서 갑자기 되게 막 어설프게 하면 그 몰입 깨지거든요.
음. 음.
음.
욕도 같이 찰지게 해줘야지.
음,
잘하더라.
음.
일단 배우들이 다 연기를 잘하니까
음.
음.
그리고
초반에는 거슬리지 않고 잘 봤어요.
전 또 그 위하준
네.
음,
배우의 연기도 괜찮았거든요.
음.
아, 아니, 진짜, 진짜 순둥이거든요.
음. 얄미워 죽겠던데. <clears throat> 아.
진도 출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진도.
맞아.
진도요?
진도 출신, 맞아, 맞아.
<laughs>
약간 진돗개를 닮으신 것.
아니, 그러니까 거기, 아, 완도인가 진도인가 하여튼, 예, 섬 출신인데 되게 순박하고 고등학교 때까지 무태 나가는 게 꿈이었던.
섬 출신이에요. 맞아요.
못해요?
무치라는 말 정말 오랜만에 듣네요.
하여튼 맨날 그 별이랑
정말요?
음,
거기 그 달 보면서 자랐던 순수
음.
음,
총각인데 하여튼 그렇게 악한 역할을 잘할 거라고는 상상을 못.
음,
또?
나중에 라미란을 두들겨 팰 때 너무 무섭더라고.
예, 예.
음.
그렇게 배를 때려도 되나 좀.
음,
물론 그 캐릭터 자체는 사실 전사가 설명이 안 되고 정말 그냥 전형적인 마약쟁이로
음.
음.
나왔긴 했지만,
재벌 3세 같은 느낌도 좀 있었죠.
네, 그 배우는 뭔가 영화 작품 하나씩 나올 때마다 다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이 라미란이 한국의 멜리사 맥카시가 될 수가 있느냐.
아, 네네. 가능성은 충분하죠. 아, 이미 그렇게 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기획 의도에서도 스파이라든지 멜리사 맥카시 영화에서 좀 시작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멜리사 맥카시도 솔직히 말해서 길모어 걸스에서 조연으로 미국 드라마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느 순간에 할리우드 가장 개런티를 많이 받는 <laughs> 여배우가 되죠.
네. 네.
평범한 옆집 언니 같은 사람이 이게 주연을 한다는 게 되게 친근하고 공감대 있고 이 라미란 씨가 그걸 충분히 해낸 것 같은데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해요.
그렇죠. 네.
또 뭐 라미란 씨는 딱 라미란 씨의 모습 그대로. 네. 뭐 그런 말도 있더라.
잘 어울리는 역할이었던 것 같아요.
라미란이 라미란 했다. <laughs> 네. 그렇게.
아니 근데 진짜 웃기긴 하더라고요.
네.
근데 좀 많이 지금 여기 나온 남자들이 정상적인 남자가 하나도 없고 찐따 아니면 악한 이런 것 때문에 좀 불평들이 좀 많이 댓글들이 달리고 그러는데 그냥 이거는 그렇게 남자 여자 <laughs> 이렇게 구분지어서 보지 말고 영화 속에서 이제까지 얼마나 많은 여자들이 민폐 캐릭터였고 욕먹는 캐릭터
그렇죠.
네,
그냥 영화 속의 하나의 설정으로만 생각해야지. 그냥 남녀를 너무
그런 사람들 의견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사실.
그치.
이런 영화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이제 불편한 거예요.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사건건 트집을 잡는 거고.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면 말씀하신 것처럼 영화 속에 그런 캐릭터를 여자들이 연기한 경우가 훨씬 더 많단 말이에요, 사실.
그렇죠.
그런 거는 요만큼도 생각 못 하고 이제 자기네들 성향에 안 맞으니까 그걸 가지고 걸고 넘어지는 걸 뿐이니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걸 꼭 한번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네.
중요한 거는 이 영화 자체가 그냥 사실 물론 무거운 소재를 가지고 왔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가볍게 풀려고 코미디로 풀려고 한 거기 때문에
네.
네.
뭐 과도한 의미를 부여하는 것도 별로고 네.
그렇죠.
그렇다고 또 마냥 이제 코미디로 보고와 넘기기에도 조금 껄끄러운 건 사실이고
그렇죠. 너무 요즘에 문제가 되는
일단 성범죄에 대해서는 모든 처벌을 좀 수위를 좀 한참 높여야 될 것 같고 그런 문제를 부각시키기에는 부족한 영화. <laughs> 네. 그렇게 보기에는 좀 네, 그렇고.
목적이 그냥 그 제작사 대표 얘기가 그냥 재밌게 액션과 웃음을 볼 수 있는 팝콘 영화를 만들고 싶었다.
맞아. 근데 이제 그런 문제가 좀 남는 거죠. 과연 이렇게 이제 사회적으로 민감하고 중요한 이슈를 가지고 이렇게 오락일변도의 영화를 만드는 게 과연 올바른 일인가 하는 의문은 좀 남긴 하지만
저도 웃으면서도 너무 불편했던 게 그 뉴스에서 계속 나오잖아요. 여자가 계속 죽고 있어요. 사람이 계속 죽는데 이거를 정말 팝콘 무비로만 이렇게 소비를 한, 물론 영화는 그렇게 만들었지만 약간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이제 극한 직업하고 비교가 되는 거죠. 극한 직업의 미덕은 정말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가벼움을
그쵸.
네.
추구하는 거였잖아요. 뭐 소재부터도 그랬고 물론 거기 나오는 마약 범죄가 작은 건 아니지만 사실 우리 생활과 뭐 밀접하다거나 뭐
네, 네, 네.
네.
위협을 받는다거나 그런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좀 이제 극한 직업은 좀 더 가볍게 즐길 수 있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불편한 감정도 없었는데 이 영화는 이제 그런 게 좀 걸릴 수밖에 없는.
음. 음.
라미란 씨가 이게 돼야지 뭐 다른 것들을 계속 할 수 있을 텐데 정말 본인은 엄청 떨고 있더라고요.
음. 음.
흥행에 대해서요?
<laughs> 네.
잘 될 것 같아요.
잘 될 것 같은데.
네, 뭐 제작비 20억이면 뭐.
더군다나 이게 개봉 시점을 잘 잡았다고 생각하는 게 어벤져스가 개봉하면서 그 후로 한동안 영화 볼 게 없었잖아요.
네, 그렇죠.
보고 싶어도 극장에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는.
피카츄 뭐 이런 거 말고는 사실 볼 게 없어서.
피카츄도 며칠만 상영했었어요, 미리.
아,
원래 정식 개봉은 어제였고.
그러니까 유료 시작. 네.
아,
그러니까 피카츄나 이제 이 걸캅스가 이제 개봉 타이밍을 잘 잡은 것 같아요. 이제 한동안 이제 다른 영화를 보고 싶었는데도 못 보셨던 분들이 극장
네,
나의 특별한 형제도 괜찮아요.
가지 않을까.
<laughs>
이제 또 몇 주 뒤엔 또 기생충이 나오니까 딱 요 시기가.
네, 음,
아무튼 뭐
네,
굳이 뭐 페미니즘이라는 용어를 갖다 붙일 필요도 없을 것 같고, 뭐 그 반대 쪽에서 이제 트집 잡는 것도 마찬가지고, 이제 다만 그 요즘 한창 시끄러운 사건을 다룬 코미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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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영화라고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뭐 과도한 의미를 부여하기에는 좀 부족하고,
음.
네,
음.
그렇다고 그냥 무시하기에는 또 너무 우리 현실이니까
음.
네, 네,
하여튼 그래도 이 영화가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고
음,
음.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느끼는 게 너무 큰 기대는 갖고 가지 말고 그냥 가서
음.
네,
재밌게 시간을 보내고 오셨으면 좋겠다
음.
음, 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딱 저처럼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극장에 가고 싶었는데 <laughs> 이제 어벤져스 때문에 모든 게 전멸한 데다가
음. 음.
음,
더군다나 보고 싶은 영화는 띄엄띄엄 상영하니까 시간 맞추기 힘들고,
음.
네,
이렇게 한 2주 보내신 후에 극장에 가서 <laughs> 보는 영화로 어떨까.
음,
음.
네.
저의 개인적인 의견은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지만
음.
그렇지만 이 영화가 주는 사회적 메시지에는 동의한다.
음.
네.
저도 있어 없을 영화는 아니다. 있어야 하는 영화라고는 생각해서 그러면 아, 음.
라미란 표 코미디가 충무로에 자리를 좀 매김해서
음. 음.
네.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국의 멜리사 마카시 같은 그런 장르가 하나 충무로에 만들어져서 한 10년 동안 좀 갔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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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여튼 그렇게 좀 여자 장르 영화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별점.
네, 별점 한번 줘볼까요? 네.
저는 후반부만 좋았으면 3개 반 이상도 줄 수 있었어요.
네.
네네네.
세 개지만 잘 됐으면 좋겠다.
네, 저도,
네, 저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
하지만 추천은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럼 오늘 하이무비 이렇게 네, 마무리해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네.
네.
볼까요?
네, 다음 주에 뵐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